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 조민지.
김수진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는 소상공인 지원 사업으로 글래드 아로마라는 아로마 향수 공방을 찾게 되었는데요.
뭔가 벌써부터 좋은 향기가 나는 것 같지 않나요?
네! <laughs>
네, 글래드 아로마는 특히 요새 핫하다는 망원동에 위치하고 있어서 뭐 카페나 맛집 갔다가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와!
그럼 우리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갈까요?
똑똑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저는 글래드 아로마 송지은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아로마 향수를 만들러 오셨고요. 또 굉장히 네, 감사합니다.
기대돼요. 네, 저 너무 설레요. 이 종이는 뭐예요, 쌤?
그러니까 진단지고요.
네.
아로마 향수를 만드시기에 앞서서 어, 심리와 체질을 먼저 확인을 하시는 시간을 가지실 거예요. 아로마 시향을 하신 다음에는 이 첫 번째 부분에다가 선호하시는 향기를 작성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지금부터 평소에 좀 느꼈던 나의 상태, 몸의 상태 이거를 적어주시면 되세요.
해지. 아, 좀 뜨거워.
음.
따뜻해.
좀 급해요.
네.
아, 민지님부터 감귤류 시트러스를 제일 좋아하시나 봐요.
여름에는.
여름에 <laughs> 진정, 기분 전환. 노란색 제일 좋아하시고, 음, 보라색 좋아하시고, 는 않은 것 같으신 것 같아요.
아, 노란색.
<laughs> 그래서 소음인이실 수도 있는 고혈압, 저혈압 이런 게 있냐면 라벤더는 안정을 해주잖아요.
네. 네.
그래서 혈압을 더 떨어뜨려요.
아,
<laughs> 그리고 로즈마리는 아까 각성을 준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혈압을 올려요. 그래서 고혈압이신 분들이 로즈마리 쓰시면 안 되시고 저혈압이신 분들이 라벤더 쓰시면 안 되셔서 향이 확실히 다른데 이거를 진짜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계세요.
아이고. 아. 음. 코 막힌 거 아니에요? 아, 진짜로요? 아. 이 정도는 언니도 느낄 것 같아요. 잠시만. 아, 이런 사람이 있구나. 잠시만.
이거는 너무 주관적인 영역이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페퍼민트랑 grapefruit, 라벤더, 페퍼민트. 야, 너무 완성도 있게 골라주신 거 아니에요? <laughs> 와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숙성을 시켜주셔야 되세요. 야, 딱 감귤류, 나무 이렇게 골라주셨네요. 기분 전환에 좋아요.
아, 진짜요?
네, 네.
어쩐지 좋더라고요.
<laughs>
아, 아까보다 저는 더 좋아요.
네.
진짜.
네.
음. 어, 예쁘다.
그래서
잘 붙였다.
뭐 들고 다니시는 거 상관없는데 오랫동안 장기간.
일조 같은 게 나만의.
아, 네.
너무 아기자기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거
음,
네.
아니에요?
그래요.
네. 어, 어떡해. 왜 조합하는지 몰랐어가지고 생각보다 되게 체계적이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저에 대해서 알고 알게 되는 그런
음.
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럼 먼저 글래드 아로마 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글래드 아로마는 망원동에 위치한 아로마 향수 제조 공방입니다. 어, 힐링과 밸런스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상담과 클래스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글래드 아로마라는 뜻은 자신만의 향기, 고유의 향기라고 네, 하는 뜻으로 네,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연의 향기로 우리 본연의 향기를 네, 찾아보자 라는 취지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아로마 향수 클래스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아로마 향수 클래스는 삼십여 가지의 아로마 향기들 중 내가 조화로운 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향기를 해보신 것과 같이 일반 향수와는 좀 달라요.
네.
이게 이제 심리와 체질 상담이 결합된 천연 향수 제조 클래스입니다.
음, 어, 글래드 아로마를 운영하면서 가장 보람됐던 순간이 어떤 순간일까요?
네. 음, 어, 돌아보게 되는 시간이었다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주세요.
아,
클래스 이후에도 이제 심리와 아로마로 좀 지속적인 네, 그런 관계가 이어질 때 그때가 좀 제일 가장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저희도 보람된 순간이었습니다.
맞아요.
아,
이게 정말 소확행?
아, 그러니까.
확실한, 확실한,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맞아요.
아.
이 년 정도 지원을 하셨는데 소상공인 지원 사업에 대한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소상공인한테 필요한 실질적인 마케팅, 콘텐츠, 어, 판로를 무료로 지원해 주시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일보 이런 자산을 활용해 주셔서 소상공인한테 어떻게 하면은 좀 도움을 주실 수 있을까 이런 방안을 마련해 주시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
모두 소상공인 지원 사업을 알게 되어서 이런 적절한 지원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혹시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네. 네, 어쩔 수 없이, 어, 남들과 좀 비교하게 되고 좀 경쟁하게 되는 사회잖아요. 그런데 아로마는 힐링과 돌아보는 시간을 줘요. 식물들도 각각의 향기가 있고 이로운 것처럼 사람도 고유의 향기가 있고 아름다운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가 다 꽃이고 열매인 것을 알고 향기를 내면 좋겠습니다.
중소기업 유통센터와 한국일보는 소상공인과 함께합니다.
대한민국 소상공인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 화이팅!